허허, 어디 보자. 어떻게 써먹어야 할까? 음? 영감탱이가 마침 저기 있군. 저기 독초 거사가 보이느냐? 이 정자 밑 움막에서 독초 거사가 노려보고 있질 않느냐? <laughs> 근방 어디에서 신물의 기운을 느꼈나 보군. 음? 아, 저 영감탱이가 기묘한 기운이 담긴 신물을 모으고 있거든. 그래, 이참에 저 영감탱이에게 가서 천상비에 대해 다시 배워보아라. 허허, 진정한 무공은 마음가짐에 달린 법.
<laughs> 무공이 상승한 것 같구나. 음? 무공이 상승한 것 같구나. 암자에 있는 저 늙은이가 뭔가 내게 전수했구나. 헹. <laughs> 저 영감이 쓸데없는 짓을 했구나. 그런데 내겐 무슨 일로 온 것이냐? 알려줄 때 제대로 알려주면 좋을 것을. 음. 저 앞에 용맥이 보이느냐? 용맥을 타고 위로 올라간 뒤에 뛰어내려서 천상비를 시험해보거라.